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천과 김포의 토지공장 소식을 전해드리는 블루힐 부동산 안부장입니다. 오늘은 김포 지역의 공장지대 중심부라 할 수 있는 대곶면에 입지한 현장으로 건물 59평의 신축 소형 공장이 들어설 대곶면 송마리 신축 조건 제조업소 매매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현장은 대곶 IC까지 15분 정도의 입지이며 구래동 한강신도시까지 20분 거리의 현장입니다. 전체 현장 면적 약 1877평으로 진행되는 오늘의 현장은 총 6개의 부지에 신축 조건으로 제조장이 지어질 현장입니다. 신축 건물은 건폐율 20% 적용으로 6개의 부지에 모두 59평으로 건축 진행 중에 있는 현장입니다. 오늘의 현장은 계획관리 지역에 위치한 현장이고 공해 유발 업종을 제외하고 기계, 금속, 물류, 유통, 보관 등 소소하게 공장을 운영하는 업종에게 유용한 현장입니다. 건물은 1층 건물에 일반 철골 구조로 건축이 되고 기본 전력 10kW, 7m 층고로 건축 예정에 있는 매물입니다. 다음은 오늘 현장의 현황과 내용을 분할 계획도를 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현장은 전체 면적 1877평으로 이루어져 있고 총 6개의 부지로 분할 예정에 있는 상태로 현장 내부에 도로가 개설 예정에 있는 현장입니다. 현재 화면상의 부지 모습은 토목공사가 완료된 상태로 계약과 동시에 사업이 진행될 수 있는 상태의 현장입니다. 다음은 1번 부지부터 6번 부지까지 각 부지별 토지 면적과 건축 가능한 건물 면적 그리고 거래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1번과 4번 부지는 이미 거래 완료된 상태로 이 두 개의 부지를 제외한 나머지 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번 부지는 토지 면적 278평에 1층 59평으로 건축 예정된 부지입니다. 통상 계획관리 지역은 40%까지 건물의 건축이 가능하나 오늘 현장은 모두 20% 정도의 건폐율로 건축 예정 상태로 부족한 건물 넓이는 가설 건축물의 설치로 남는 부지를 활용할 수도 있는 상태입니다. 1층 건축 시 토지를 포함한 건물의 총 거래 가격은 화면상에 표시된 가격으로 거래 가능한 부지입니다.
3번 부지는 토지 면적 384평에 1층 바닥 면적 약 59평으로 건축 예정된 부지입니다. 2번 부지와 마찬가지로 남는 여분의 마당 공간을 가설 건축물로 활용하여 넓은 부지를 효율적으로 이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1층 건축 시 토지를 포함한 건물의 총 거래 가격은 화면상에 표시된 가격으로 거래 가능한 부지입니다. 다음 5번 부지는 토지 면적 299평에 건물 크기 역시 59평으로 건축 예정이고 6개의 부지 중에서 가장 안정적인 토지 모양을 형성할 것으로 예상되는 부지입니다. 5번 부지 거래 가격은 다음 화면상에 표시된 가격으로 공장을 소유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6번 부지는 토지 면적 292평에 건물 건축 시 바닥 면적 약 59평으로 넓지는 않지만 도로와 접한 부지로 배정된 토지입니다. 1층 단층으로 토지를 포함한 건물의 총 거래 가격은 화면상에 표시된 가격으로 거래 가능한 부지입니다. 오늘 현장의 특징은 건물 59평으로 건축 예정된 현장으로 가장 수요가 많으면서 첫 자가 공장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에게 알맞은 현장입니다. 비록 큰 대로변과 접하는 토지는 아니지만 5억 초중반대 가격을 형성하는 매물로 대곶이라는 입지적 장점을 생각한다면 그다지 비싼 가격은 아닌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상과 같이 각 부지별 대지 면적과 건축 가능한 건물 면적 그리고 거래 가격을 말씀드렸고, 다음은 오늘의 현장을 동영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